오늘 같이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의 본문은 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부활의 증인이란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법정에서 목격자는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 사건이 일어나면 목격자에게 많은 상금을 주고 목격자를 찾는 광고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위에 어떤 사건이 발생하면 먼저 목격자가 있는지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또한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예수님 부활 사건의 증인이 되어라고, 목격자가 되어라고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것으로 끝나지 말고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바랍니다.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부활의 증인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하는 것을 11절에 말씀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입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굽으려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 예수님의 시체라도 보려고 달려갔던 마리아는 다른 사람들은 다 실망하고 되돌아가 버렸지만은 혼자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서서 울고 있었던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정말 끝까지 그 사랑하는 사람을, 그 예수님을 포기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부활의 증인되기에 합당한 사람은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이라야 증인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포기할 수 없었던 마리아는 빈 무덤을 본 모든 사람이 떠난 후에도 그 빈 무덤 앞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11절 말씀에 보면은 울면서 굽히려 무덤 속을 들어봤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그 무덤을 들여다 보았던 마리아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보게 되고 부활의 소식을 제자들에게 알리고 또한 그 깊은 의미를 깨닫게 하라는 위탁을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람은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마리아라는 한 여인이었던 사실을 오늘 요한복음은 이야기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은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만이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오늘 11절에 말씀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만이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신대. 마리아는 처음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아직 알아보지 못하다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16절 말씀에 마리아에게 몸소 찾아오셔서 마리아라고 불러주실 때 비로소 눈이 열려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도 빈 무덤만 보고 예수님의 부활하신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갔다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빈 무덤만 봤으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사실을 제자들이 깨달아야 되는데 빈 무덤을 보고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하신 사실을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사랑했던 마리아도 예수님을 만나고도 그분이 예수님인지를 알아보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불러주셨을 때 비로소 눈이 열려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다고 하지만 우리가 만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불러줄 때 오늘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눈이 열려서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부활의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우리를 만나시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마리아는 몸소 찾아오셔서 불러주셨던 그 예수님을 비로소 믿게 됐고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 그 사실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알지 못했기 때문에 무덤 밖에 서서 울고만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눈이 열려서 이제 부활의 예수님을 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행전 9장에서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사도 바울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잡아서 옥에 가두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 기뻐하실 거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서 핍박하기 위해서 다메섹 도성에 그 가던 이 사울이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도 바울은 그 삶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 평생 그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위해서 생명까지 내걸고 증거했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사도 바울의 삶이 바뀌어졌습니다. 자기가 만났던 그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 걸고 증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오늘 우리가 만난 그 부활의 예수님을 정말 우리가 목숨 걸고 증거하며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 우리 방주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 빈 무덤 가운데 서 계셨던 그 예수님을 만난 마리아는 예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의 눈이 열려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해마다 맞이하는 부활절 그냥 형식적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에 우리가 이 예배 가운데 임하시고 이 예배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는 오늘 우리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만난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 성도들이 다 돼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마리아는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았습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러리라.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바로 가서 자신이 만난 부활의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했습니다. 18절 말씀은 오늘 우리 기독교의 그리스도교의 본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은 내가 주를 보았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내가 주를 보았다고 그 말을 할 수 없는 사람은 진정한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것을 오늘 18절에 말씀하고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막달라 마리아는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제자들에게 가서 또 사람들에게 가서 내가 주를 보았다고 증거했습니다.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가서 오늘 우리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내가 주를 보았다고 그 이야기를 증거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만났던 그 부활의 예수님을 보았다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냥 우리가 어떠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은 신학적으로 이야기하고 성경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논하고 그것을 토론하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네 말이 맞니 내 말이 맞니 그렇게 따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을, 그 부활의 예수님을 우리가 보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성경 지식을 논하고 신학을 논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나고 내가 보았던 그 예수님을 증거하고 내가 그분을 보았다는 것을, 목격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고, 내가 주를 만났다고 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해마다 부활절을 맞이합니다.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자세로 우리가 부활절을 맞이하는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되돌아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처럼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제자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달려가서 내가 주를 보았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오늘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지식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그냥 막연하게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그 예수님, 내가 보았던 그 예수님을 이야기할 수 있는 오늘 우리 방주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기독교 진리의 핵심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가서 열심히 전도지를 주고 열심히 우리 교회라고 이야기하는 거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 내가 만난 그 부활의 예수님을 증거하고 내가 보았다고 확실하게 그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오늘 우리들이 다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부활절 주일에 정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났다고, 내가 부활의 예수님을 직접 목격했다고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명 주셨습니다. 나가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내가 만난 그 부활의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 사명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사명 감당하는 오늘 우리 방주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야 되고 부활의 예수님을 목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사람들에게 내가 만난 부활의 예수님을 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고 달려가면서 이야기했습니다. 외쳤습니다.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을 힘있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보지 못하고 내가 체험하지 못하고 내가 경험하지 못하면은 우리가 확실하게 힘있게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 듣고 나가서 이야기하면은 힘이 없습니다. 이제 우리 성도님들은 정말 내가 만났던 그 부활의 예수님을 힘있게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 주신 하나님, 오늘 부활의 예수님을 제일 처음 만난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신학적으로 많이 알고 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이 아니었습니다. 한 이름 없던 한 여인이었습니다. 그 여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만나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고 증거케 하신 예수님, 이 시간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의 이름 불러주시고 아버지, 이제 우리가 나가서 우리가 만났던 그 부활의 예수님을 힘있게 증거하고 힘있게 자랑하고 힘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 방주교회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예수님 만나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불러주셨고 이 시간에 우리가 눈이 띄어져서 부활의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는 오늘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비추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비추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